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일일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둔덕산 폐 채석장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남성의 시체가 발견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 자체가 워낙 특이하고 충격적인 데다 세계적으로도 유사 사례를 찾아보기 어렵다 보니 외신들도 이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구술하듯이 사람 혼자서 십자가형으로 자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근거를 토대로 타살이라는 의혹이 많이 제기되고 있지만 부검 유전자 필적 등 모든 것을 조사했음에도 타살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음으로 인하여 자살이라는 결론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일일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둔덕산 팔부 능선에서 택시기사 김모 씨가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일반적인 살인사건 혹은 자살사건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으나 이 사건이 보도되기가 무섭게 급속도로 주목받은 이유는 바로 사건 현장과 시신의 엽기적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김 씨는 십자가에 못 박힌 상태로 숨진 상태였습니다. 발견 당시 김 씨는 흰 속옷만 입은 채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고 양손과 발에는 못이 박힌 채 십자가에 매달린 모습이었습니다. 오른쪽 복부에는 흉기에 찔린 것으로 추정되는 상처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형을 당할 때의 모습과 성흔을 그대로 재현한 셈입니다. 시신이 발견된 곳은 오랫동안 채석장으로 사용되다 폐쇄된 곳이어서 주변에 비해 풍광이 다소 황량해 보이는 지점이었습니다. 사건 현장의 풍경이 예수가 십자가형을 당한 골고타 언덕과 유사했던 점으로 보아 예수의 십자가 수난 모습을 백 퍼센트 재현하기 위해 이 폐채석장을 선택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만 십자가형 문서에도 나와 있듯이 못이 박힌 부위는 실제와 다르다. 일반적으로 기독교의 성화 등에서 예수는 손바닥에 못이 박힌 것으로 묘사되지만 이렇게 하면 손바닥이 찢어져서 몸무게를 지탱할 수가 없게 됩니다. 실제 십자가형에서는 손목뼈에 못을 박았다. 즉, 기독교적 전승에 광신적으로 집착한 것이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죽음을 따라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매달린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시신의 앞쪽에는 거울까지 놓여 있었으며 거울 옆에 탁상시계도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당초에는 시신 앞쪽에 놓인 거울과 탁상시계 등이 전부로 알려졌으나 후에 추가로 밝혀진 사항에 따르면 김 씨가 매달린 십자가 양옆에 거울이 달린 작은 크기의 나무 십자가 두 개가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아마도 예수의 양옆에 함께 못 박혀 매달렸다고 전해지는 두 명의 강도를 재현하려 했던 듯합니다. 게다가 시신 앞에는 청테이프가 감긴 밧줄도 발견되었는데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 로마 병사에게 당한 채찍 고문을 재현했다는 추측입니다. 김 씨의 것으로 추측되는 텐트 안에서는 각각 히브리어, 그리스어, 라틴어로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쓰인 종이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로마 병사들이 십자가형을 당한 예수를 조롱하는 의미로 십자가에 걸었다고 전해지는 문구입니다. 시신검안 결과 김 씨는 양손에 전기드릴 등의 공구류로 구멍이 뚫린 뒤 십자가에 미리 박혀있던 못에 끼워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사건 현장 근처에 있던 김 씨의 거주지에서 십자가 제작 도면과 공구, 십자가에 매다는 방법 등이 적힌 메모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한편 경찰 조사 도중 타살 가능성을 시사하는 단서가 몇 가지 발견되었습니다. 만약 타인이 고인의 십자가형을 도와준 것이라면 이는 자살방조입니다. 우선 김 씨의 손발에 구멍을 낸 것은 당초 알려진 대로 전동드릴이 아니라 십자가 바로 옆에서 발견된 소형 손드릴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김 씨의 손과 발에 구멍을 뚫는 데 쓰였다고 알려진 전동드릴은 십자가에서 삼십 미터가량 떨어진 텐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김 씨의 손바닥을 관통했던 못에 바짝 마른 상태로 붙어있는 살점도 타살 의혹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만약 알려진 대로 드릴로 손바닥을 뚫은 뒤 못에 끼웠다면 문제의 살점이 못보다는 오히려 드릴에 붙은 채 발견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이를 토대로 경찰에서는 죽은 뒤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 손을 못에 끼웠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타살 혹은 자살이더라도 최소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경찰은 확인된 결과 못에 붙은 건 살점이 아니라 녹이 부풀어 오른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국과수의 디엔에이 감정 결과를 기다리면서 흉기에 피해자의 피만 묻어 있으면 자살로 추정된다는 어이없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경찰이 수사 방향을 자살로 몰고 있는 것에 대한 비판이 많이 제기되었습니다. 국과수에서는 자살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서울대학교 법의학 유성호 교수의 저서 나는 매주 시체를 보러 간다에서도 이 사건 이야기가 나오는데 본인과 연락한 법의학자들 모두 자살이 불가능하다는 의견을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김 씨는 생전에 건강이 나빴을 때 아들이 간 이식을 해주었지만 간 이식을 해준 아들이 이후 요절하자 큰 충격을 받았고 가족과도 멀어졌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외에도 김 씨의 전처는 종교에 빠져 사는 사람들을 싫어하는데 김 씨가 종교에 빠지자 사이가 벌어져서 이혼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김 씨의 자살에 영향을 준 게 아니겠냐는 주장도 있습니다.